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 편입니다. 경상북도 성주에 가서 박정희 대통령 육 대조, 오 대조, 고조, 증조, 그리고 조부, 조모, 그리고 부모님 산소를 살펴보고요. 구미에 가서 박 대통령 생가를 돌아보고요. 어, 서울 신당동에 있는 박 대통령이 살던 집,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 대통령 묘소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업은, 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동거리도 많이 깁니다. 그리고 프로도 시간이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 부, 이 부 두 번에 나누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젊은 분들 가운데 박정희가 누군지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조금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 경북 구미 출생입니다. 그리고 오, 육, 칠, 팔, 구 대 대통령을 역임했고요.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날 서거를 했습니다. 그 부인 육영수 여사는 천구백이십오 년 충북 옥천 출생으로 배화고등여학교, 현재 배화여고죠. 어, 배화여고를 졸업하고 옥천여자전수학교, 즉 현 옥천여중 교사를 역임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서거하셨죠. 어, 저희는 이 작업을 위해서 먼저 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선 경상북도 성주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육 대조, 오 대조, 고조, 그리고 증조부, 증조모 산소를 먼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이 길로 조금 가다가 왼쪽으로 들어가면, 어, 묘가 있게 됩니다. 경북 성주군 선남면 성원리 산 육십일입니다. 이 산길로 들어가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육 대조 박흥명, 오 대조 박세형, 고조 박영환, 그리고 증조 박이찬, 이 사 대의 묘가 있습니다. 어, 산은 이렇게 내려왔는데 보시면 상석이 전부 다 이쪽으로 놓인 걸 아실 수가 있죠. 즉 시신이, 어, 아래 방향으로 향하지 않고 향이 이렇게, 어, 들어가 계시다 그 말이죠. 나중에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뒤로는 큰 산들이 첩첩이 있고요. 그리고 삼백팔십삼 점 사 미터 성산이 뒤에, 어, 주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삼백삼십일 점 칠 미터 영취산이, 어, 전면에 있죠.
강은 이렇게 흘러서 나가고요. 청룡은 내청룡이 이렇게 있고 외청룡이 길게 뻗어나간 걸 알 수 있죠. 백호는 여기가 내백호가 되겠고요. 외백호는 강을 건너서 영취산으로 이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보시겠습니다만은 상석이 아래로 쭉 있지 않고 하얗게 옆으로 이렇게 있는 것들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이 자리입니다. 네, 첩첩이 쌓여서 이쪽에 맥이 꿈틀꿈틀 성주군청 옆으로 해서 내려와서 맺힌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양쪽에 산맥이 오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꾸불꾸불 내려와서 여기 맺혀 있죠. 예, 강은 이렇게 흐르고요. 강이 이렇게 흘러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건 궁대수가 아니라 물이 오히려 어, 밖으로 싸고 들어간 어, 반궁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얗게 점으로 표시된 부분은 어, 물을 뜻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싸고 돌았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싸고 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 여기도 이렇게 나가서 강으로 합쳐지는 걸 알 수가 있죠. 풍수학에서는 땅이 한치가 낮으면 물이고 한치가 높으면 산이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여기 있는 이 농토들은 전부 다 물, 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산은 이렇게 내려갔는데 그러면 이쪽에 어, 전면이 이쪽으로 향이 돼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여기 있는 산수들은 내기가 모두 다 이쪽으로 향이 되어 있습니다. 풍수지리의 어, 경전이죠. 금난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원타별구 이수별지. 원은 도룡뇽, 타는 악어, 별은 자라, 구는 거북입니다. 그래서 원타별구는 이수별지, 물로서 그것을 구별해요. 그런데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만 뒤에서부터 꾸불꾸불 내려와서 마치 자라나 거북이 머리처럼 이렇게 맺힌 산이죠. 그렇기 때문에 물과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두 이게 물이 됩니다. 산에 내려온 방향은 삼백삼십일 점 칠 미터 영추산이 되는데 향은 전부 다 이쪽에 이백 미터 산으로 어, 묘 네 기가 나란히 향을 잡았습니다. 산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내려갔는데 묘들은 모두 좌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네 기가 모두 그렇습니다. 즉 여기서 영취산을 보면 수법에 맞지 않습니다. 물이 나가는 게 그대로 보이고 또한 영취산이 너무 높아서 자리를 겁박하게 됩니다. 앞에 있는 안산, 즉 주작이 자리를 겁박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좌향을, 향을 이쪽으로 틀어서 이백 미터의 낮은 산으로 틀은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 좌향도 맞고 수법에도 맞습니다. 이 그림이죠. 향은 이쪽으로 있죠. 산은 영취산 쪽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만 이쪽으로 향을 잡았습니다. 이 사 대 묘를 보면서 그 옛날에 지금부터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육 대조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 대통령이 백 살이 훨씬 넘으셨으니까 지금부터 아마 삼백 년 전쯤 될 겁니다. 이백여 년이 넘었을 텐데요. 그때 그 누군가 정말 뛰어나게 풍수를 아는 분이 아니었으면 향을 이렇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최소한도 백이십 년 또는 이백 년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 이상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그때 각각 그 시기마다 정말 뛰어난 풍수학자가 있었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뛰어나지 않으면 그분들이 이렇게 잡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 당시에 정말 아무 기구도 없고 그 당시에 나경도 별로 신통치 않았을 텐데 이렇게 잡은 걸 보고서 저는 정말 탄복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소들을 어, 명당탐지기 관용자로 과연 혈이 얼마큼 강한지 측정해 보기로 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 여기는 경북 성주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육 대, 오 대, 사 대, 삼 대, 그러니까 증조부, 고조부, 그 후에 오 대, 육 대조 산소가 있는 곳입니다. 육 대조 조부는 보니까 어, 박명자 흥자, 박명흥 씨였습니다. 어, 두 분이 계시고 또 쭉 아래 계신데 혈은 괜찮습니다. 여기가. 예, 여기 이 산소는 박정희 대통령 오 대 어, 세자 형자 박세영 선생의 산소입니다. 여기도 혈이 있어 보이는데 이 산소는 박정희 대통령의 고조부 영자 환자 박영환 선생 묘인데요. 저 위에서부터 쭉 내려온 혈이 어, 여기도 있고 이 아래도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런데 어, 이 산소 네 위가 전부 다 좌향을 제대로 썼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이 산소는 박정희 대통령의 증조부 이찬, 박이찬 선생의 묘입니다. 여기까지 저 위에서부터 네 기가 쭉 사 대가 있는데요. 저기를 한번 측정을 해보고요. 정말 할 수 있으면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를 이쪽으로 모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저 산이 너무 높거든. 그렇기 때문에 거, 거기로 안 맞추고 그 옆에 봉우리로 조그만 데로 낮춰서, 낮춰서 맞, 맞출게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죠.
이 사 대 네 분의 산소가 혈이 아주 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조부산소 그리고 부모님 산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구미시 상모동 산 이십사 다시 이입니다. 이 뒤에가 박정희 대통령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고요. 여기가 부모님 산소입니다. 그런데 원래는 부모님 산소만 여기에 있었고 조부모님 산소는 다른 곳에 있다가 이천이 년도에 여기로 이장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 자리입니다. 여기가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님 산소고 여기가 부모님 산소입니다. 여기는 형님 산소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바위가 이렇게, 예, 박혀 있는 걸 항공사진에서도 볼 수가 있죠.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향을 이 앞산을 봤는데요. 여기는, 어, 반공수가 지나가는 자리고 용이 지나가는 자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산들이 여기를 정면으로 대하지 않고 모두 이렇게 기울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기울어졌네요. 그러면 이 앞, 앞에 안산은 여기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 어딘가 자리가 있, 있다는 말씀이죠. 여기죠. 여기서 이 산을 안산으로 잡았는데 앞에 안산은 여기를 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쪽 어딘가를 보고 있죠. 이 하얀 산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산이, 어, 대칭이, 좌우 대칭이 맞지 않게 돼 있던 거죠. 앞에 안산입니다. 얼핏 보면, 어, 난세 비봉형 같죠. 마치, 어, 새가 막 날아오르려고 하는 것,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나 안산의 좌우 대칭이 맞지 않습니다. 안산이 여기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어딘가 왼쪽과 마주대하고 있습니다. 부모님 산소 앞에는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일어서 있습니다. 이것이 뭐 해로운 건 크게 아니지요. 일단 조부 박영규 씨 내외분 묘를 먼저 측정을 해봤습니다. 어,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님 산소에는 혈이 없습니다. 다음에는, 어, 아버지 박성빈, 어머니 백남의 두 분 산소를 측정을 해봤습니다. 이 부모님 산소도 혈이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님 산소를 이천이 년도에 여기로 이장을 해왔다고 합니다. 형님의 자제분인 박재홍 씨가, 어, 산소 이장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분들이 계시던 데가 어딘가 알아서 그쪽을 가서 측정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천이 년도 같으면 지금 얼마 안 됐죠. 불과 한 이십 년 채 안 됐습니다. 여기입니다.
경북 칠곡군 약목면 무림리 천백십 다시 이입니다. 이천이 년도에 구미시 상동으로 이, 어, 이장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풀밭이지만 여기를 들어가서 측정을 해보고 주변을 함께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 산소자리입니다. 여기 산세로 봤을 때 뒤에 내려온 산하고 앞에 있는 안산으로 봤을 때 이 안에, 이 안에가 어, 과거 묘가 있던 자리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관령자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산에서부터 내려와서 틀어가지고 저쪽으로 다시 바라봅니다.
보신 것처럼 여기는 혈이 아주 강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곳에서 혈이 없는 곳으로 이장을 한 그런 결과가 되겠지요. 여기는 박정희 대통령 생가입니다. 구미시에 있지요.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박정희 대통령 내외분 사진을 세워놨고요. 여기는 경상북도 지정 기념물 제팔십육 호라고 비석이 있습니다. 어, 본래는 전부 초가집이었는데, 어, 새로 이렇게 단장을 해서 사실상 새로 지어놓은 그런, 어, 건물이죠. 그 터에다가 옛날 사랑채입니다. 초가집에 아주 흙벽으로 옹색했던 그런 집이죠. 이 자리는 마치 큰 거북이 같죠. 여기가 발이고요. 양쪽으로 다리가, 여기가 머리가 됩니다. 여기입니다. 그리고 강은 이렇게 흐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데는 전부 다 물로 본다고 그랬죠. 어, 이런 자리를 영구희수혈이라고 합니다. 어, 신령한 거북이가 물을 희롱한다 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너편 산과 대를 이루어서 안산과 나란히 있죠. 지금은 아파트가 많이 가려서 안산이, 에, 뚜렷이 보이진 않습니다. 어, 여기는 서울 신당동 박정희 대통령 네 분이 사시던 집입니다. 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